음. 이제 나는 나는 이거 이제 가지수가 많아요.
예, 예, 예.
음, 가지수가 많은데 에, 전정할 때마다 이거 얼마 안 되니까 전정할 때마다 조져버리는 거야.
음. 예, 예, 예.
에, 조져버리는데 문제는 지금 이제 에, 이렇게 보면은 저런 근접을 저런 밑으로 붙여서 이 저거 아무 난 힘을 못 받아가지고 그러면 어디서 붙이느냐?
음. 예. 아. 음.
그 이제 위로 붙인 것
근접입니다. 근접. 요게 밑에 근접 보이세요? 예, 근접입니다. 예.
위로 붙인 게 있어요.
예.
그 위로 붙인 게
많이 달렸습니다. 천혜향. 예.
근데 위로 붙인 것들이 있는데 그게 계란 그 문제가 좋은 것이 있는데 잘 안 보인다.
음.
그 내가 연습 삼아 붙여봤는데 그거는 안 보인다. 그거는 여기에 지금 저, 저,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<clears throat> 이 천혜향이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투광, 햇빛이거든, 햇빛.
예. 햇빛.
예.
음.
햇빛인데 지금 햇빛 가리는 게 없거든.
음.
그런 거를 우리가 다 지금 제거시켜 가지고 지금 이제 있는데 지금 에, 투광이 지금 좋으니까 아, 이런 대로 했는데 만약에 이게 에, 이 순들이 지금 현재 이게 이게 지금 이제 이게 있는데 이게 지금 잘라버리니까 투광이 이 위로 막 있었다고 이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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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잘라버렸다가 내년 봄에 전정은 결론적으로 가지가 많으면은 그걸 이제 뭐 해야지만은 문제는 이런 거를 그 많으면은 솎아줘야 돼.
예. 예.
주지만 내버려서.
예, 예, 예.
음, 그래서 요 문제를 이제 가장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는 묘목이라.
예, 묘목.
<laughs> 이거는 묘목.
예, 예.
그러니까 묘목이 좋으냐 결론적으로 접붙인 게 좋으냐 우리 그저 친구가 지금 뭐 하는데 이 묘목도 사실상 지금 이거 어, 시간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인데 이 유인하는 과정에 이게 이렇게 유인해 주면은 뭐 어, 상당히 좋겠지만은 안 그래도 내년에 엄청난 화분화가 이거 좋은 순들이 있으니까 큰 문제가 없다.
음. 음. 예. 예. 예.
어.
아니 그 이거 열어가면은 자동적으로
음.
잦아져, 잦아져.
이, 이 늘어져가.
어, 늦어, 늘어지게 된 거.
음. 음.
조금만 영 실 잡아주면은 요 정도만 잡아 내버리면 열어가면
예.
그래요, 우리, 우리 김 박사는 지금 현재, 지금 이 천혜향 과정에, 아, 요거 이게 이 나무로구나, 이 나무.
자연적으로 늘어진다.
음.
이 나무가 지금 그 수지병 걸려가지고, 어, 잘라버리고 그 위에 그대로 갖다 놔 심은 거라, 이거.
음. 예. 예.
이거. 그러니까 위로만 지금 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언덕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매년마다 이렇게 이제 잘 열고 당도 엄청 좋은 나무가 이 나무라.
그러니까 나무가 그 고사되니까 잘라서 그 위에 높은 이랑시로 높게 심으니까 당도가 좋고
그 위에 그, 어, 그 뿌리는 그 나무는 썩어가면서 거름이 되고, 어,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했다고.
예, 걸음이 되고 예. 그래서 심식하지 말고 높게 제식을 하- 해야 된다는
음.
요거 요거 따도 되기냐 요거 아니 요거 딱 요거 제대로.
아, 따라해.
그런 이야기입니다.
응. <laughs> 그래가지고 문제는 나무는 높게 심어야 된다.
음, 음. 나무는 높게 심어야 된다.
나무는 높게. 어, 나무는 어 자기가 어 원하는 높게만 심- 심으려면 다 심으지만은 근데 가만히 있어봐. 나저 그 어디에 한 게 어디 갔지? 그 그 가지 접붙인 게 가지 쪽으로 거기 저쪽에 있은가 하여튼 그 과정이 가장 중요한 건데
원래 착색이 작년도보다 빠른 편입니까? 늦은 편입니까?
늦어요.
늦어.
어.
음.
그러면 늦지 늦지 맞아.
늦어요.
응, 늦지.
이거 언제 출하될 건데?
이거 작년에 1월 5일 날 했고 금년에는 한 11일.
예. 1월 10일?
응.
뭐 일주일 정도야 뭐.
음.
예.
어이, 닭이 돌아왔지?
여기 테이프 붙인 거 뭡니까?
어느 거?
이 앞에 테이프 붙인 거는 밑으로 밑에.
근 근처 붙였다 근처 붙였다는 거다 뭐.
근접. 아니, 근접을 붙였다가 아, 소독
어.
살자니는 음.
소독하면서 막 땡겨면 안에 죽어버려.
어. 아, 어.
이제 요 요거를 보면서 이 가지가 이렇게 가지 쪽으로 붙였어 이거.
음.
이거죠 이거게.
음, 음. 어.
예, 예, 예.
이런 게 지금 군데군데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상 이거는 이 가지만큼은 이 가지만이 독단적인 그 가지가 되는 거라.
예.
이것이 뿌리가 내려주고 이 가지를 뭐 하면은 그러니까 이 가지는 영구적으로 놔둬야 되고 이런 거 잘라불고 내년에 이거 잘라불고 이걸 자르든 이걸 자르- 자르고 하나 둘 셋 넷 요거 잘라불고 해가지고 좀 축소시켜 버려 가지고 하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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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난 그런
예, 이거
음, 가지.
생각하든.
뿌리접 상황입니다. 예.
아, 뿌리접인데 아, 여 이쪽에는 다
요것도 뿌리접이네. 예, 요것도.
그런 게 있다.
예, 요것도 뿌리접이고, 예.
그건 뿌리접이고 오줌 싸는 거랑 찍지 마세요.
요것도 뿌리접이고, 예.
이게 작년에 이거 접붙인 건데.
내년 1월 10일경 수확 예정입니다.